영어 성경과 함께하는 한글 성서 낭독 오백팔십팔 번째 시간, 역대하 이십육 장 구 절. 웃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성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굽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십 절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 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십일 절 웃시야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히엘과 병영장 마아세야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지휘관 하나님의 휘하에 속하여 떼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 십이 절 족장의 총수가 이천육백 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십삼 절 그의 휘하의 군대가 삼십만 칠천오백 명이라 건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십사 절 웃시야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물맷돌을 준비하고, 십오 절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십육 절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십칠 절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십팔 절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십구 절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이십 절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이십일 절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이십 절 웃시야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이십삼 절 웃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 환자라 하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십칠 장 일 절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이 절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삼 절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사 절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오 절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와 밀 만 고루와 보리 만 고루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이렇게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스무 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